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 교회로 말미암아, 교회로 말미암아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저녁 예배 설교 교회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의 교회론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에베소서는 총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교회라는 어, 단어가 나오는 구절이 총 열 구절이에요. 열 구절. 그래서 학자들은 에베소서를 교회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 장을 통해 이미 보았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예수님의 몸이죠. 예수님의 몸이에요. 그 예수님의 몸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원하기 위하여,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기꺼이 자신의 몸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역시 어, 기꺼이 깨뜨려지는 교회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가 더 성장하기 원하고요. 더 커지기 원하고요. 빈자리가 차고 넘치기 원해요. 정말이에요. 이유가 있어요. 자, 중요한 건 이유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 교회가 큰 대형 교회가 돼서 뭐 좀 이렇게 힘주고, 아니요. 그런 마음이면 될 리도 없습니다. 왜냐고요? 건강한 산모가 되어 건강한 출산을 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교회가 건강해집니다. 생명을 낳아야 돼요. 예, 생명 낳는 기쁨이 있어야 출산하는 교회도 또는 어, 출산을 출생으로 태어난 교회도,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잖아요. 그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단 말이죠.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교회로 말미암아입니다. 교회의 이 역할을 얘기하는 것이죠. 본문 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교회의 역할이 있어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까? 왜 영상을 찍고 있습니까? 한 분에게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라는 것을 전하기 위함이에요. 알리기 위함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곳인데요. 그 모든 기반은 우리가 오늘도 큐티하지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강단에서는 세상에 이런저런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목사는 성경에 있어서는 전문가가 되어야죠. 그리고 배운 신학을 토대로 하여 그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가 그 메시지를 전해야죠. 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아세요? 본문을 읽어놓고 그 본문의 본문과는 전혀 상관없는 세상 돌아가는 얘기, 어디에서 뭐 책에서 뭐 나오는 좋은 얘기, 소위 막 갖다 붙이는 거. 아, 안 들려요. 정말 죄송한데 그런 설교는 안 들려요. 그 본문 앞에 고민해야죠. 그 말씀 앞에 우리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고민해야죠. 우리의 모든 진행, 우리가 왜 큐티하는 거예요? 왜 큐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나됨을 발견하며 그 가운데 주의 은혜를 구하고자 함이란 말이죠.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함이니 어떻게 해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우리 교회는 이 부분을 분명하게 지금까지 붙잡아 왔고 앞으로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결코 흔들림이 없을 겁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곳이 교회예요. 세상에 이런저런 얘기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건 뉴스 보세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세요. 저는 성경에 있어서는 전문가지만 그 외에는 제가 몰라요. 바보예요, 바보. 장로님들한테 물어봐야 되고 집사님, 권사님들한테 물어봐야 되고 당연하죠. 왜? 모르니까. 예, 당연히 모르니까. 교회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그 속에서 아버지의 각종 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곳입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가볼게요. 육 절을 보십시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저는요, 왕왕 잘 쓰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함께라는 단어예요. 함께. 제가 은근히 많이 쓰더라고요. 함께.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쓸까? 아하, 나의 교회론 속에 이 함께 하고자 함, 이것이 공동체일지언데 이것에 대한 마음이 많아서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그 말에, 그 마음이 말로 나오는 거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상속자가 되어야 합니다. 함께 지체가 되어야 돼요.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이게 교회예요. 나만 잘났어. 나만 잘하면 돼. 아니, 물론 잘해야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머물지 말고요. 이거는 세상에서 늘 통용하는 방식이니까요. 교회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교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함께 할까요? 나만 잘해야지. 아니, 잘 하세요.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만 더 가자니까요. 우리 함께 할까요? 우리 예수호매실교회가 이 길을 계속해서 가야 합니다. 우리 함께 할까요? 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소위 가난한 성도들이 늘어납니까? 교회의 교회됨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우리 함께 할까요? 이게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함께 할까요의 이야기 속에 뭐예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아까 십 절과 연결해 볼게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곳이 교회일지언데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 굿뉴스예요. 뭐가 굿뉴스예요? 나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전적인 아버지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려주셨다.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예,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다시금 살아났다. 우리의 그 어떠함도 개입되지 않는다. 고로 감사함으로, 고마움으로 우리가 땀을 흘리며 최선을 다하며 성실히 살아가며 열심을 다해야 된다. 제가 늘 순서 귀가 따갑도록 얘기하죠. 이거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칠 절도 보세요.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그렇습니다. 순서를 잘 보세요. 그의 능력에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을 따라. 모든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어요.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내가 뭐가 된 거예요? 일꾼이 되었다.
탱자탱자 노는 <laughs> 사람이 아니에요. 일꾼이 되었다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믿음의 길을 오늘 금요일 한 날 걸어갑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예수호매실 교회의 이야기를 통하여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각종 지혜가 알려지게 되고 그 가운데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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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져가는 주의 몸된 은혜가 계속해서 펼쳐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하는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우리 교회가 그 믿음의 길로 계속해서 갑니다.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주님의 복음이, 각종 하나님의 지혜가 선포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